오늘은 여러분이 어디서도 듣지 못했을 진짜 독서 꿀팁을 들고 왔습니다. 특히 독서를 많이 안 해보셨고 자기 개발을 이제 좀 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유용한 꿀팁 들고 왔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여러분, 독서 좋다는 거 모르는 사람 있을까요? 대한민국에 없을 겁니다. 그런데 독서를 하려고 하면 걸리는 포인트 일 번이 있죠. 어떤 책을 읽어야 할지 모르겠다. 사놓고도 재미없어가지고 잠깐 보고 말고 기쓰고 읽어봤는데 남는 거는 없고, 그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한 영상입니다. 좋은 책 고르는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책을 고르시려면 이런 책을 고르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비전문가가 쓴 책. 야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당연히 전문가가 쓴 책을 읽어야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지식 수준이 높은 것과 그걸 얼마나 잘 가르치고 전달하는지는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. 대학교 교수님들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해당 분야에 박식하십니까? 그런데 그분들이 전부 다 강의를 잘하고 책을 잘 쓰고 전달을 잘해요? 아니잖아요. 대한민국 교수님들 중에서 우리가 다 알만한, 와, 저 사람 진짜 설명 잘한다 싶은 사람 몇 명 없잖아요. 오히려 비전문가가 전문가들보다 전달을 훨씬 잘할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의료 관련 서적도요, 대학 교수님이 쓴, 쓴 책 혹은 의사 선생님이 쓴 책보다 의학 전문 기자가 쓴 책이 훨씬 더 내용도 좋고 이해하기 쉽고 대박 날 때가 많습니다. 투자서도 마찬가지예요. 찐 주식 투자자보다는 애널리스트, 기자들이 쓴 책이 더 좋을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찐 능력자들, 교수님들 중에서 이걸 아는 사람은 컨텐츠는 자기가 제공하되 글은 대필 작가가 쓰게 하기도 하죠. 그래서 특히 비전문가가 쓴 책이 일반인 입장에서는 더 이해하고 접근하기가 쉬운 경우가 많은 겁니다. 여기서 그런데 제가 비전문가라고 했어도요, 아예 자격 없는 사람들의 책을 사라는 건 아닙니다. 충분한 연구나 검증을 거치고 진짜 전문가들의 지식을 고르게 연구해서 백 퍼센트 이해해서 자기의 언어로 풀어내는 비전문가, 다른 말로 전달자, 메신저들이 풀어낸, 풀어낸 책이 정말 유익하면서도 재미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비전문가들이 쓴 책이라면 오히려 전문가들이 어렵게 쓴 책보다 우선순위에 둘만하다는 거죠. 두 번째, 예쁜 책을 고르셔야 됩니다. 야, 무슨 북토크 실망이네. 북튜버가 무슨 내용을 보고 저자를 보고 뭐 해야지 예쁜 책을 고르냐, 고르라고 그러냐. 그런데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진짜 독서 초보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요, 일단 책 디자인이 별로면요, 펼쳐보기도 싫어요. 예쁘다는 말에는 뭐 제목의 구성이라던가 표지 디자인 이런 것도 들어가잖아요. 그런데 막 제목이 심리학의 심층적 분석과 이해, 읽고 싶어요? 읽기 싫어요. 제목도 좀 깔쌈하게 심플하면 좋고요. 디자인도 딱 봤을 때 마음에 들어야지 손이 가는 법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독서 수준이 올라가서 좀 더 심화 지식을 찾아봐야 하는 단계다, 그러면 적용되지 않아요.
그런데 나는 일반인이고 자기개발 목적으로 혹은 가볍게 읽을 책을 보고 싶다. 디자인적 요소가 분명히 반영이 되어야 합니다. 책에 대한 애정이 생겨야 한 번이라도 더 보기 마련이잖아요. 여기서 말하는 디자, 예쁘다는 거의 기준이요, 단순히 표지 디자인이나 문구만 말하는 건 아닙니다. 내지 디자인도 포함이 돼요. 가령 자간은 어떻게 하고 폰트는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에 따라서 책을 읽어도 눈에 안 들어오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. 그런 경우는 펼쳐 보기도 싫을 때가 많습니다. 여러분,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요. 책도 보기 편해야지 자꾸 손이 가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표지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지, 제목은 마음에 드는지, 펼쳐봤을 때 페이지 구성은 마음에 드는지 정리해서 예쁜지가 책 선택에 좋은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좋은 책 고르는 세 번째 기준, 베스트셀러입니다. 보통 아 베스트셀러에 있는 것만 사지 마세요. 거기 있는 건 뭐 마케팅 그거고요. 그게 꼭 좋은 책은 아니에요. 이게 일반적인 정설이거든요. 근데 저는 베스트셀러 순위에 있는 거 사라고 합니다. 왜 그러는 걸까요? 여러분, 제가 장담하는데요. 베스트셀러 순위에 있는 책을 고르는 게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서점에서 그냥 랜덤으로 찾아가지고 막 검색해서 찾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책 고를 확률이 높습니다. 왜 그러는 걸까요? 여러분, 우리가 누군가 책을 썼다고 하면 이게 어떤 권위의 상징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책이면 다 내용이 좋겠지, 작가들은 다 똑똑한 사람들이겠지 라고 생각해서 야, 구석지에 있는 보물 같은 책을 찾아야, 찾아야 해 라고 하는데 그거 아니에요. 그냥 살면서 책 한 번쯤 내봐야지 라고 자비로 출판하는 경우도 있고요. 출판사 역량이 딸려가지고 저자는 역량이 되는데 내용 검증도 제대로 안 되고 보기도 불편하고 이런 책들도 정말 많습니다. 우리가 서가에 가가지고 그런 책을 바로 본다는 건 필터링 안 된 상태에서 그런 저퀄리티 책들을 다 검증해야 된다는 거예요. 베스트셀러 순위에 일단 책이 들었다는 건 한 번 필터를 거친 경우일 때가 많습니다. 뭐라고요? 필터를 거쳤다고요. 적어도 기준 미달은 아닌 책인 경우가 많습니다. 거기에 여러분, 어떤 책들이 베스트셀러가 되냐? 두 가지 경우입니다. 첫 번째, 시대에 맞거나, 두 번째, 시대를 초월했거나. 시대에 맞다는 건 뭘까요? 지금 유행하는 주제가 보통 베스트셀러 순위에 오릅니다. 부동산 투자가 핫할 때는 부동산 투자가 올라가기도 하고요. 힐링이라던가 어떤 욜로 이런 게 핫할 때는 그런 책들이 베스트셀러 순위에 올라갑니다. 즉, 이 시대 사람들의 심리가 뭔지를 베스트셀러만 봐도 파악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게 그냥 무조건 그걸 따라가라가 아니라 아, 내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. 또 어떤 경우도 있어요. 시대 불변. 데일 카네기 인간관, 인간관계론처럼 예전이나 지금이나 기본적으로 통할 수 있는 백 퍼센트 들어맞진 않더라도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법칙이 담겨 있다는 거죠. 어디에? 베스트셀러에 있는 시대를 초월한 책들에. 그래서 여러분, 우리가 베스트셀러라는 걸 단순히 마-, 상술의 결과, 마케팅의 결과로 볼 게 아니라 필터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. 물론 이 필터링에서 걸러지지 못한 좋지 않은 책이지만 베스트셀러 순위에 올라와 있는 책들이 있을 수 있죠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필터링을 거쳐서 책을 고르는 게 좋은 책을 고를 확률을 훨씬 더 높이는 방법입니다. 좋은 책 고르는 네 번째 방법, 서문이 재미있는 책입니다. 여러분, 베스트셀러 순위에 있고 막 디자인이 예뻐도요, 책 사기 전에 서문 정도는 반드시 읽어보셔야 합니다. 서문이 뭐냐면요, 첫인상이거든요. 유튜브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딘지 아세요? 첫 삼십 초입니다. 왜? 첫 삼십 초가 재미없으면 사람들이 다 이탈을 하거든요. 근데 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블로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모든 콘텐츠에선 마찬가지예요. 서문이 재미있어야, 즉 도입부가 재미있어야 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이 책을 펼쳤는데 서문이 재미없다. 첫 번째, 작가가 서문의 중요성을 모를 정도로 필력이 딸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경우도 있죠. 서문이 없어도 내용으로 압살할 수 있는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. 후자의 경우, 즉 서문 없이도 압살할 수 있다면 이미 좋은 책이라고 유명해졌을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이 서문이고 뭐고 따지기도 전에 이미 구매 버튼을 누르고 있을 겁니다. 그럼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어때요? 적어도 서문을 읽어보고 서문이 재밌을 때 그 책을 선택하는 게 확률이 높은 선택지라는 겁니다. 그러면 서문이 재미있다의 기준이 뭐냐? 좋은 서문이란 뭐냐? 제가 가지고 있는 좋은 서문에 대한 기준을 말씀드릴게요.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몰입시킬 수 있는 스토리. 서문만 읽기만 해도 사람들이 우와 하고 집중할 수 있는, 빨려드는 그런 스토리가 있느냐, 혹은 깔끔한 요약이 되어 있느냐. 즉, 이 책이 뭐 하는 책인지 깔끔하게 요약이 딱 정리돼서 이것만 읽으면 우와, 이 책은 이런 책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느냐. 제가 가지고 있는 좋은 서문을 구분하는 기준이 이 두 가지입니다. 둘 중 하나만 만족시켜도 그 책은 꽤 재밌는 책일 확률이 높습니다. 좋은 책을 고르는 마지막 기준, 짧은 책입니다. 뭐라고요? 짧은 책. 여러분, 우리가 독서 시작할 때 제일 하는 큰 실수가 뭐냐면 처음부터 허세 부리려고 코스모스, 사피엔스, 뭐 생각에 관한 생각, 권력의 법칙, 욕망의 진화, 뭐 이렇게 진짜 막 두꺼운 막 고전들 이런 거 읽는 게 최악의 선택이에요. 저희 지금 뭐냐면요, 처음 독서를 시작하는 초보자 입장에서 보는 겁니다. 그냥 그 초보자 입장에서는, 혹은 여러분의 아직 소양이 막 올라오지 않은 상태에선요, 짧은 게 답입니다. 짧은 책이 좋은 책이에요. 책상 위에 올려놓고 부담 없이 아무 때나 꺼내볼 만한 책이 좋은 책입니다. 야, 너무 인스턴트스러, 인스턴트스러운 거 아니냐? 여러분, 이 짧은 책만 계속 읽으면 문제가 확실히 되죠. 그런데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빡센 거, 두꺼운 거 골라가지고 안 읽는 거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기억하세요. 책 잘 못 고르고 많이 안 읽어본 사람 입장에서는 짧은 책이 좋은 책입니다.
오늘은 독서 초보자들은 모를 만한 좋은 책을 선정하는 독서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첫 번째, 비전문가가 쓴 책. 전문가가 쓴 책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. 내용만 검증이 됐다면 비전문가들이 쓴 책이 오히려 일반인들이 알아듣기 쉽게 훨씬 더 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, 예쁜 책. 디자인이 예뻐야 일단 마음이 가는 겁니다. 표지 디자인, 타이틀 혹은 내지 구성, 이런 내용들. 예쁜 책을 골라야 눈이라도 한 번 더 가기 마련입니다. 베스트셀러에 있는 책. 베스트셀러 무조건 상업의 결과, 상업적 결과물이다. 책을 어떻게 순위로 평가하냐? 그게 아니다. 베스트셀러는 필터다. 최소한의 함량 미달 책들을 걸러낼 수 있는 그런 필터로서 베스트셀러 순위를 활용하자. 네 번째, 서문이 재미있는 책. 몰입할 수 있는 스토리 혹은 깔끔한 요약으로 시작하는 그런 서문이 재미있는 책을 읽어라. 그런 책들이 독서 초보자가 고를 수 있는 좋은 책이다. 마지막, 짧은 책. 초보일 때는 긴 책 읽지 말자. 짧은 책부터 시작해서 점점 분량과 수준을 높여가는 게 독서에 성공할 수 있는 진짜 독서 꿀팁입니다.